안녕하세요. 저희는 인형계티비입니다. 저는 어, 그 남매이고요. 그리고 또 동생, 여자 동생과 남자 오빠라고 해요. 어쨌든 남매입니다. 그리고 또 이, 그리고 또 저희는 또 이제 인형계를 중심으로 할 거고요. 저희는 이제 백, 조회수 백 명이 넘으면 몸을 공개하고, 뚱뚱하지만 어쨌든 그리고 또 이백 명이, 조회수 이백 명이 된다면 얼굴을 공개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야, 이젠 그 인형계에 출연할 캐릭터들을 소개해 볼게요. 첫 번째는 밥을 좋아하는 토끼입니다.
자, 이 토끼는 어, 어, 귀엽고요.
네.
제 겁니다. 오늘은 출연하게 되겠습니다. 다음, 근데 말할 게 있어요.
아래 배터리가 있군요.
다음에는 어, 유튜브는 다음에 찍을 거예요.
맞아요.
오늘은 인사랑 어, 캐릭터랑 뭐 하는 거를 막 찍을 거예요.
음. 그 다음은 먼적귀입니다. 이 먼적귀는 엄청나게 또 찍어야죠.
네, 조금만.
엄청나게 귀엽고요. 그리고 또 네, 귀엽습니다. 귀엽다고 해야 돼요. 이 아니면 화나요. 귀엽다고 해. 장난입니다.
문잡기는 턱이 두 개나 돼요. 봐봐.
투턱이에요.
여기에, 여기, 여기에 이렇게 턱이 한 개 더 있죠.
투턱입니다.
턱.
그 다음은 오늘 인형 뽑기에서 뽑은 고양이 인형입니다. 귀엽죠?
꼬꼬몽.
그 다음은 저의 스트레스를 풀어줄 얼굴이, 얼굴이 많이 맞는 코코몽 토끼 인형입니다.
네, 하나.
아, 자, 다시 때릴게요. 음, 스트레스가 잘 풀리네요. 그리고 얘는 엄청나게 비싼 이 세대는, 아니 삼 세대는 아니고요. 일 세대 라부부입니다. 엄청나게 비쌌어요. 칠만 원 사, 주고 샀어요.
그래도 귀엽죠, 일세들도. 봐봐요. 봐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그리고 팔도 이렇게 움직이고요. 목도 이렇게 조절합니다.
자, 그러면은 그리고 이제는 이제 그릇을 설명할 건데요. 이 장막 높이 그릇입니다. 이거는 이렇게 열어가지고 쓸 거고요. 이거 말고도 다른 그릇도 쓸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또 플레이콘을 자를 가위입니다.
당신 잘하지
이거는 가위고요. 이 가위로 플레이콘을 자를 겁니다. 머리카락 자르기. 그리고 또 여기에 이제 저희의 플레이콘입니다.
마. 이게 작아요, 작아.
음, 원래 사이즈보다 더 작은 게 나와서 어떤 그 인형계 하는 저희가 많이 보는 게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할 때
어, 여기에 찢어진 게 한 개 있어.
여기 그때 할 때 만약에 큰 거거든요, 그거는. 그래서 그걸 볼 때 하나를 했을 때는 저희는 두 개 정도를 넣어야 되는 크기여서 조금 조금밖에 없다는 거를 양해 부탁드릴게요.
이거는 아빠가 사준 거예요.
그리고 또 숟가락도 있고요. 이렇게 숟가락.
숟가락은 미니 숟가락. 제가 골라온 거예요.
이렇게 해서 이제는 맞춰볼게요. 안녕.
안녕!